오늘 함께할 게임은요. 작품 속 명장면을 보면 저절로 귓가에 재생되는 신곡 오에스티 퀴즈 드라마 편입니다. 자, 잠시 후에 유명 드라마 오에스티를 듣고 어떤 작품인지 아는 분은 드라마 제목을 얘기하시면 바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아, 애매한데요.
어떤 작품인지 아는 분은 본인의 이름을 외친 후 얘기하시면 바로 드실 수가 있습니다. 뭐 유정 씨 화난 건 아니죠 지금 이렇게?
아니, 아니, 아니.
예, 예, 이제 몸 푸는 거죠.
비장해, 비장해.
몸 푸는 거 오프닝 때 얘기했죠, 여러분.
그냥 top three.
top three 안에 내가 무조건 들겠다.
그리고 간식 게임 어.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게임을 조금 잘하는 편이긴 해서
삼 등 안에는 무조건 난 들어간다.
백이 좋다. 백이 좋아.
삼 위 안에는 무조건 들어갈 수 있다라고.
어, 왜 긴장이 되지?
top three 첫 번째 플레이. 터!
아, 유정!
터!
아, 유정!
이름이 터!
아, 유정!
이름이 이름이 빨랐어. 우석 이름 빨랐습니다. 아. 이름이 빨랐어요. 어, 안 돼요. 어, 안 됩니다. 우석.
정답이에요. 재미로 가는 거예요, 물론.
우석. 우석.
정답이에요. 재미로 가는 거예요, 물론.
우석.
뭐야? 맞추려고 아, 유정, 유정!
박서준.
유정.
이태원 클라쓰.
아. 다시 한번 천천히 들어볼게요.
이태원 클라쓰.
스?
스 아니면 스?
스, 스.
정확히. 이거는 정확히 해야 돼요. 스라고 화면에 표시돼 있었어요. 스라고 표시돼 있었어요.
아니.
정확히 얘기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그거는 우리가 정확히 판단하기 때문에.
그렇지, 그렇지.
그 클라스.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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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해, 한해. 잠깐만, 뭐, 뭐 신 뭐 떨어진 거 같아. 아니에요? 치아 빠진 거 아니에요? 자, 한해.
이태원 클라쓰.
정답입니다.
아,
진짜야?
그래, 뭔가 강렬해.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
어, 빵빵.
네, 빵 가겠습니다.
자, 우유 롤케이크 갖고 갑니다. 우유 롤케이크. 자.
아니, 너, 예, 뭐 너무 죄송한 마음이니까 맛있게라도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재밌게 먹는데요, 재밌게.
크림은 재밌게 먹잖아, 한해가 또.
한해가 재밌게 먹는 거 잘하지. 기가 막혀, 이거.
정한해가 맛 표현을 한대.
야, 이거 최고의 시청률, 최고의
맛 표현 기가 막히게.
어떻습니까?
국민들 주목.
이거 토요 예능 최고 일 분이다, 무조건.
자,
지금 가을이잖아요. 생크림을 먹으니까 벌써 겨울이 된 것 같아요.
음악 플레이.
널 위한 love song, love song, love song.
어, 어, 뭐지? 아유.
뭐지?
유정 됐어요. 유정! 유정 됐어요.
어, 슬기로운 의사생활?
다시 한 번, 어? 다시 한 번, 어? 실패.
어, 이거 옛날 건데.
근데 이게 막 리메이크도 많이 되고.
아, 리메이크.
이게 뭔데?
나래의 인생을 표현한 듯한 제목입니다.
어? 어, 넉살!
넉살.
나래로 나 인생? 야인시대. 야인시대. 우마적 뭐 이런 거.
구마적.
야인시대.
실패.
태연!
태연.
내 아이디는 강남민.
내 아이디 어떻게 알았어? 너 내 아이디 어떻게 알았어, 너?
누나 강남민 목포 아니야?
아니, 나 강남 출신이잖아.
강남에서 했어.
한 거는 강남에서 했죠.
예,
예, 예, 예.
이거 진짜 많이 들어본 노래, 그치?
이거 완전 옛날 영, 옛날 드라마인데 난 누가 나오는지 아는데 제목이 기억이 안 나.
누가 나오는데?
장혁 선배.
어, 나 뭔지 알겠어.
한해 알겠어요? 힌트 주세요.
그 장나라 씨 나오는.
어! 유정과 우석이 나온 드라마 제목이 뭐였죠?
이십 세기 소녀.
이십 세기 소녀.
태연의 그룹 이름이?
소녀시대.
소녀시대. 겹치는 부분이 어디죠?
소녀.
소녀.
뭐야?
힌트입니다. 소녀.
태연.
태연.
명랑소녀 성공기. 명랑소녀 성공기.
정답입니다. 야.
아, 이게 그 노래였구나.
우리의 명랑소녀 태연 성공.
아,
자, 두 개 중에 하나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 명, 어, 역시 태연은 아. 여러분 음료를 골랐습니다.
너무 마시고 싶게.
음, 완전 상큼해. 완전 상큼해. 탄산, 탄산도 막 있고.
상큼한 이 음료 다음 누가 가져갈지. 아, 우리 유정양이 약속한 게 top three 안에 들기거든요.
아하.
아, 지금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기회.
아, 지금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기회.
마지막 기회. 플레이.
키. 키.
키.
키.
키. 스톱.
아, 제발.
삼, 이, 일.
어머니.
아, 저는 그렇게 좁지 않거든요.
우리에서.
스카이 캐슬, 스카이 캐슬.
실패. 실패.
가져가요.
아, 근데 자존심 상하시네.
아니, 너무.
자존심이야. 자존심이야.
바베큐야, 바비큐야.
비비큐.
구십구 퍼센트.
진짜 멋있다.
진짜 멋있다.
신!
신! 어, 신!
신!
어, 어, 정답입니다.
스카이 캐슬. 신!
신! 어, 어, 정답입니다.
스카이 캐슬.
정답입니다.
스카이캐슬 염정아, 정준호, 이태란, 최원영, 김서형 씨가 출연한 제이티비씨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최고의 드라마 스카이캐슬이 차지를 합니다. 스카이캐슬 주워먹기 대상 신동엽 씨 축하합니다. 스카이캐슬의 명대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스카이캐슬의 명대사.
자식 잘 키워. 애가 저렇게 싸가지가 없어서 되겠니? 이게 어디서 씨 아갈머리를 확 찢어버릴라. 이게 어디서 씨 아갈머리를 확 찢어버릴라.
이게 어디서 확 아갈머리 찢어버릴라. 이게 어디서 확 아갈머리 찢어버릴라.
그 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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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욕, 아갈머리.
욕, 욕, 그 욕.
아갈머리 닥쳐! 아갈머리 닥쳐!
아호, 성공.
아갈머리 닥쳐!
아호, 성공.
그냥 욕이잖아. 아갈머리를 찢어버릴까.
아갈머리 찢어버릴라.
욕이 기억이 안 나서 그 욕, 욕, 욕 안에 작가님 한 명이 아갈머리 닥,
아갈머리 닥쳐!
그냥 그냥 생 그냥 욕이잖아요.
응용편, 응용편.
이렇게 되면 지금 탑쓰리 안에 두 분 다 주워 먹은 분들이에요. 야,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것도
얼마나 중요해요. 이제는 맞춰줘야 됩니다. 다음 플레이.
나도 주워 먹는 거 싫어하잖아. 나도 주워 먹는 거 싫어하잖아.
어? 어? 도망가 그건데?
어, 아는 노래인데?
어?
이거 친구 아니야?
사랑아 왜 도망가?
아, 그거 그거 그건데. 그쵸?
그거 제목 뭐지?
아, 이거 노래는 아는데.
노래 노래 아는데 누구지? 어, 어.
아예 몰라.
드라마를 모르겠어요. 임영웅 씨잖아 이거. 임영웅 씨.
임영웅 씨.
사랑아 왜 도망가? 사랑아 왜 도망가?
아, 우리 박 선생 와보니까 진짜 기분 좋다.
이게 두 명.
이게 시청률이 어마어마하고.
봄씨.
네.
진짜 재미 챙겨주실 거예요? 우리 지금 희극인 협회에서 지금 잠깐 지금 얘기 나왔어요.
재미난 오답도 제가 말씀드렸죠.
아, 이게
너무 어려운데.
신나게 재미나게 던져주세요.
오케이, 정답.
오케이, 오케이.
정답 안 됩니다.
아, 예, 나래.
나래.
신사와 아갈머리.
실패.
아갈머리 닥쳐!
실패.
의식의 흐름대로.
야, 잘했다.
실패.
태연.
어, 문세윤.
신사와 아가씨네.
실패.
아니 이게 본인들 더 기분 나쁘겠어.
뭐야?
두 개 더 먹고 싶어. 두 개 하나 야, 같이 들고 싶어.
두 개 먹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지금.
정답.
근데 모르겠어요.
우석.
신사와
도전하는 거야? 어, 도전한다.
웃기려.
도전해.
아가씨?
어, 뭐야?
어, 정답입니다.
아!
소중했던 사랑.
어, 나 진짜 몰랐어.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자, 모델 워킹 들어갑니다. 모델 워킹 들어 워킹 들어갑니다. 모델 워킹 들어갑니다. 모델 워킹 들어갑니다. 모델 워킹 들어갑니다.
왁스 뮤지엄, 왁스 뮤지엄.
빌라비죠, 빌라비죠.
성공. 자, 케이크로 갑니까? 음료로 갑니까?
음료 하겠습니다.
아, 음료로 선택합니다. 음료.
근데 저 어느 정도 수준이에요? 뭐 신사와 아가씨네 뭐 이런 거 안 돼요?
안 돼요.
아, 안 돼요. 부족해요? 오케이.
네네.
저 질문이 있어요.
어, 질문, 예.
네.
네.
그럼 그 전에 뭐 맞췄을 때 개인기를 하는 건가요?
오, 개인기, 개인기.
비행기?
어, 어, 예, 예, 예.
지금 먼저
됩니다. 걱정 안. 아, 이게 지금 빨리 솔드 아웃 될까봐.
승부욕, 승부욕 있어, 승부욕.
어, 불안의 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승부욕 있어.
음악 플레이.
어. 어, 뭐지?
세윤! 대작입니다. 대작이에요. 쾌동길동.
잠깐만.
아.
아니 잠깐만. 대작입니다. 대작이에요. 쾌동길동 괜찮아.
세윤!
실패. 킥, 킥 발라, 킥 발랐어요. 킥 발랐어요. 킥 발랐어요.
쾌도 홍길동.
정답입니다.
아, 이 노래.
주워 먹으려고.
해야 돼?
해라.
어, 야, 롱퍼버서. 어, 동아저씨. 동아. 어, 야, 롱퍼버서. 어, 동아저씨. 동아저씨. 어, 뭐야. 어.
그래 진짜. 그래 이런 거 한다.
이거 돼요?
성공! 두 개 다 가져갑니다. 이게 퍼포먼스예요. 그리고 뒤에 뒤에 태연 씨가 립싱크하는 모습까지 걸렸어요. 아주 명작이 나왔습니다. 통아저씨 만약에.
유정님도 급하셨나 봐 이번에.
아니 소리 질렀는데 안 들어주시고.
아, 네네.
쾌동길동 주술라고.
스카이 캐슬.
실패.
아, 근데 자존심 상하시.
자존심이.
너무 마음이 너무 불편해요.
자존심 야. 야,
실패. 킥 발랐어요.
주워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 네네.
쾌동길동 주술라고.
오에스티 플레이. 어, 어.
바운스.
힌트, 힌트.
두근. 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
자, 두근두근.
세윤!
컷!
두근두근 로맨스. 그런 거 아니야?
노래 제목은 두근두근이에요.
아, 그래?
드라마 제목.
아.
힌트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직 다 모르는 것 같아서.
이 장소에 있는 사람과 관련이 있습니다.
어?
예?
장소요?
누구?
이 장소에 있는 사람과 관련이 있습니다.
감독님, 감독 스태프, 감독님들,
어, 너무 광범위한데요.
여기, 여기.
제작진.
촬영.
어, 유정?
유정.
프로 프, 프, 프로듀서?
실패.
세윤!
세윤.
프로듀사.
정답입니다.
프로듀사.
정답입니다.
어떻게?
유정 어떻게? 유정 어떻게 해요? 아니 그걸 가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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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 어. 와.
아,
실패. 하나만 가져갑니다. 다음 오에스티. 어, 유정 씨 화 많이 났는데.
아니야 아니야.
이 장면 오랜만입니다.
아하, 아이고.
야, 이게 나왔다.
가짜 사탕, 가짜 사탕.
어, 이거 나왔어요. 가짜 사탕. 자, 오에스티 플레이. 으아!
으아!
어?
으아!
어?
으아!
추노!
실패.
왜 추노만 계속 얘기를 해.
집착이 있어, 집착이.
안녕히 계세요.
계속 추노네.
집착이 있어.
낚였어, 낚였어.
나한테 낚이지 마요.
인생 드라마.
아니 자꾸 이랴 하시고 막 그러니까.
아니 아니.
그 아무 상관없어, 진짜.
아 그래요?
플레이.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살릴 수 있을까요?
하얀 거탑.
실패.
아.
본인도 낚이면서 몰라.
슬기로운 의사생활 이런 것도 아니고, 그죠? 그 슬기로운 의사생활 이런 것도 아니고, 그죠?
뭔가 유명한 뭔가 유명한 아니 그거 이름이 뭐?
나래. 나래. 심장이 뛴다.
심장.
뭐 뭐
심장 영어로. 심장 영어로.
나래.
나래.
뉴하트.
정답입니다. 유하트.
아, 뉴하트 나 출연했는데.
친구들이 자꾸 그려달래요.
정말?
나 커서 만화가 될 거예요. 이거 다 내가 그린 거예요.
상체 퍼포먼스 하는. 상체 퍼포먼스 하는. 오, 단발자. 오, 상체 퍼포먼스와 함께 좋습니다. 아,
아, 이걸로.
성공. 아, 이렇게 되면 유정 양이 원했던 두 개 다의 꿈은 사라진 것 같습니다.
뭐 맞췄을 때 개인기를 하는 거다. 점점 푹푹 줄고 있어.
야, 김동현과 유정.
아,
야, 아까 오프닝 할 때 top three 안에 무조건 들겠다라고 약속을 했고요.
그래도 일찍 먹을 수 있지 않을까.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된 이상 승부욕이 생겨요.
어, 올라가요.
원래 잘하는 분이 여기까지 오면 저도 뭐 뭔가 승부욕이 생겨서 한번 이겨볼게요, 오늘.
결승전 음악 플레이.
아, 도깨비인 줄 알았다. 모른다, 모른다. 가능성 있다.
공주님, 공주님,
이게 누구지? 이게 누구지?
왕자님, 왕자님, 으야, 하,
왕의 동현. 궁, 궁. 말하면 아, 잠깐만, 잠깐만요.
유정, 유정,
아, 잠깐만, 잠깐만요.
알함브라의 궁전.
실패.
동현!
동현,
아람브라하의 궁전.
실패. 유정,
아람브라 아, 아람
실패.
말렸다, 말렸어.
어떡해.
어, 완전 말렸어.
자, 지금 다 왔어요.
동현!
다 왔어.
아라브라함.
네?
아라브라함의 궁전.
뭐 자꾸 함이 나와요. 실패. 함 빼세요.
알아.
유정,
아람 유정 알함브라하 궁전의 추억?
구십구 퍼센트 정답.
동현!
동현, 동현, 실패.
동현! 궁전의 추억.
아, 뭐야?
아, 왜, 왜, 왜?
유정!
유정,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 궁전의 추억?
다시 들어볼게요. 다시 들어볼게요.
맞다.
천천히.
맞다.
예, 아, 양보, 양보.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
부예요, 부예요. 그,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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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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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
아람.
유정양 정답입니다.
아,
알함브라 궁전의 충격.
아, 아.
아, 궁전했어, 궁전했어?
이거 어떻게? 그,
아,
이야, 정답입니다. 어, 드디어 우리 유정양이 먹게 됩니다.
아,
마지막 하나를 극적으로, 아, 극적으로 먹게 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그죠? 두 개 다 먹기를 원했지만
너무 맛있었어.
맛있어요. 아유, 치워주세요. 더럽지, 맛있지.
어.
뭐야, 왜?
<laughs> 진짜.
어. 아, 언제 갖고 갔어?
에이, 동현 씨 카메라 돌고 있어요.
어, 왜 갖고 가요?
먹으라고 줘놓고서 제일 나쁜 사람이야.
언제 언제? 나 원래 여기다 나 오른쪽에 두고 먹어요 원래.
제가 봤어, 제가 봤어요. 뭐죠?
제가 봤는데 먹으라 줬어요.
먹으라 어떻게 했어요? 그죠?
에이.
아니 근데 푸니까 잘리다가 딱 어.
둘이 언제 갑분싸이 됐어 갑자기?